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들은 불못에 던지움을 받습니다. 이번에 우리 교회에 태국에서 선교를 하고 뉴질랜드에서 선교를 하는 두 목사님, 선교사님이시자 두 목사님이 저희 교회를 방문해 주셨고 같이 만나를 서로 주고받으면서 교제를 했고 하나님의 떡, 하나님의 만나가 되는 말씀으로 교제를 했는데 참으로 아름다운 분들의 소식을 들음으로 서로가 힘이 되었습니다. 아주 어려운 고지대에서 복음을 전파하면서 산소 결핍으로 인해서 질병까지 얻어가면서 복음을 전하고 계시는 장한종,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장하다 사랑하는데 종아라는 음성을 듣기 위해서 성함을 그렇게 지었는지 몰라도 장한종, 장한종, 장한종아. <laughs> 그래서 성함이 특별하죠. 장한종 목사님과 그 다음에 한 분은 순교를, 북한에 가서 순교를 하시겠다고 하는 그런 중심으로 목숨 내놓고 복음을 전하고 계시는 김순교 목사님이에요. 그 두 분이 오셔서 저희들과 교제를 했는데 그분들은 말씀이 없는 시대에 외치는 자만큼 많은 생명수는 말라서라. 외치는 자가 많은데 생명수는 마르는 이 시대에 마르지 않게 하려고 영혼이 늘 소생하고 싶어서 성경을 통독하는 데 중점을 주고 지금 가르치고 계셔요. 성경을 당나귀 귀가 되어가지고 귀로만 듣고 성경 읽지 않는 것보다는 100번, 1000번 더 나은 그런 목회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성경 통독센터를 운영하고 계시는데 많은 분들이 다녀가고 전 세계인들이 성경 통독에 앞장서서 길을 꽂고 있는데 이분들이 두 주축들로서 그런 위대한 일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런데 좀 답답한 부분은 있어요. 왜냐하면 뒤죽박죽 성경 전체를 통틀어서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답답한 부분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기에는 생명이 흐르고 있더라고 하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저는 뒤죽박죽 왔다 갔다 하지 않고 정말 하나님의 말씀 곧이곧대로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 잘 들으시고 좋은 점은 우리들도 그분들한테 배워야 되고 그 목사님들도 좋은 점은 배우시겠다고 하신 겸손한 마음을 비치셨기 때문에 서로 아름다운 교제로 아름답게 교제하다가 영광의 나라까지 입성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마음으로 오늘 말씀을 전합니다.
자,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던지운다. 백보좌 심판 때에 하나님이 심판하시는데 뭘 놓고 심판하십니까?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한다는 거예요. 네가 이 책대로 기록된 이 말씀, 하늘나라에 성경책이 있습니까? 라고 묻는데, 아니 하늘나라에 없는 것이 있겠어요? 있지요. 목사님, 하늘나라의 성경책은 영어 성경책입니까? 불어 성경책입니까? 한국어 성경책입니까? 따져 물을 것이 아니라 예수님 자체가 말씀 아닙니까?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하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라. 예수님이 곧 하나님이고 예수님이 곧 말씀인데, 성령을 충만하게 사도들에게 주셔가지고 성령 충만함을 받은 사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감동을 받아가지고 축자 영감으로 이 말씀을 기록했잖아요. 그런데 그 주인공 되신 예수님이 말씀이시고 그분이 주인공이신데 그분 자체에 계신 것만으로도 성경이 있다고 봐야 되는 것이지, 영문 성경이 있을까요? 불어 성경이 있을까요? 한국어 성경이 있을까요? 중국어 성경이 있을까요? 라고 따질 게 뭐 있겠어요? 성경이 있어요. 성경 자체 되신 예수님이 만왕의 왕이신데 성경이 없다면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주님께서 심판할 때에 책대로 기록된 대로 행위에 따라서 하나님은 심판하신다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준행하며 얼마만큼 하나님의 뜻대로 준행하며 살았느냐에 따라서 상급이 주어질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입고 자고 했다 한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뜻을 모르고 길을 걸은 사람들은 멸망으로 멸망으로 가게 될 것이란 얘기죠. 그래서 성경에 책대로 기록된 대로 심판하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그 책은 어떤 책이냐? 책들이라 했어요. 복수예요. 많은 책들이 있다는 거예요. 많은 책들인데 신약 66권이 다 들었겠지요. 책들이니까. 책들에 기록된 대로 성경 66권에 기록된 말씀 시편 4권까지 플러스하게 되면 모두 almost 70권이에요. 70, 70권에 들어있는 책들에 기록된 대로 행위대로 심판하시겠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여기서 책들이라고 했잖아요. 복수잖아요. 복수잖아요. 많은 책이 있어요, 세상에는. 이 성경 말고도 다른 어떤 원리강론이니 무슨 여호와 증인들 말고요. 몰몬경을 믿는 사람들은 몰몬경이라는 또 성경이 또 따로 있어요.
그리고 로마 캐토릭은 이 하나님의 66권 외에 시편 4권까지 합해서 70권 외에 또 외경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런 책을 다 포함해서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성경만 가지고 논할 때에 복수입니다. 단수가 아니에요. 66권에 기록된 말씀대로 네가 살았느냐 안 살았느냐, 이걸 놓고 하나님은 심판하시겠다는 거예요. 복수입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 속에는 다 누가 숨겨져 있느냐? 비밀이신 그리스도가 숨겨져 있어요. 그래서 누가복음 24장을 보니까, 자, 누가복음 24장 한번 펼쳐보시겠습니까? 24장 44절을 읽어보겠습니다. 또 이르시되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너희에게 말한 바 곧 모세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에 나를 가리켜 기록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하리라 한 말이 이것이라 하시고. 자, 이 말이 뭔 말이냐면은 66권 성경은 다 누구를 가리켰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켰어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생명이 있음을 가리켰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하나님의 뜻을 가르쳐 주었고, 예수 그리스도가 메시아인 것을 가르쳐 주었고, 예수 그리스도가 하늘에서 만나의 왕임을 가르쳐 주셨고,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달리실 뿐이고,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달리셨다가 피를 흘리실 뿐이고, 그분이 장사의 사흘 만에 부활하실 뿐이고, 그리고 부활하셔서 하늘에 올라가실 뿐이고, 하늘에 올라가신 그분은 다시 내려오실 것이다. 우리를 데리러 오실 것이다. 그리고 공중에서 우리를 만나 주실 것이다. 이런 말씀들이 다 66권 속에 다 들었어요. 그러니까 66권 속에 성경에 예수 그리스도를 다 지시하고 있고 계시하고 있고 예언하고 있기 때문에 어떤 성경을 봐도 그리스도가 나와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 보면은 시편의 글이라 했어요. 시편의 글에 전부 다 그리스도를 가르쳐주고 있는데 구체적으로 시편 어디에 그리스도를 이야기했습니까? 라고 물어보면은, 자, 딱 꼬집어서 이야기를 해 주십시오 라고 한다면 시편 22편을 꼽을 수가 있겠죠. 시편 22편 보세요. 시작. 많은 황소가 나를 에워싸며 바산의 힘센 소들이 나를 둘러쓰며.
많은 황소가 나를 에워싸며 바산의 힘센 소들이 나를 둘러쓰며.
뭡니까? 황소와 소는 누구예요? 바로 유대인들이에요. 유대인들이 떼거지로 몰려와가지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니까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못 박으소서 하고 달리게 들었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14절을 읽어봅시다. 나는 한 사람 읽어보세요, 대표로.
나는 물같이 쏟아졌으며 내 모든 뼈는 어그러졌으며 내 마음은 촛불 같아서 내 속에서 녹았으며.
자, 예수님의 십자가에 못 박힌 장면이고요. 15절에 시작.
내 힘이 말라 질그릇 조각 같고 내 혀가 이 틀에 붙었나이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나님이여 하나님이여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라고 말씀하시면서 십자가 형틀에서 이런 고백을 하셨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주님이 물 한 모금도 못 드시고 6시간 동안 달렸으니까 혀가 이 창틀에 틀에 붙었겠지요. 그걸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의 옷을 네 조각으로 갈로 나눠 가진 거 아시죠? 이 예언이잖아요. 그거에 대한 예언이잖아요. 내 혀가 틀에 붙었나이다. 주께서는 또 나를 사망의 진토에 두셨나이다. 예면했어요. 하나님이 예면했습니다. 왜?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침례 요한이가 세례 주고 나서 이튿날 보니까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예수님 보니까 세상 죄 덩어리를 지고 가시는 어린 양이라는 거야. 그러니까 세상 죄 덩어리를 지고 십자가에서 죽어주시는 입장이신지라 하나님이 예면했던 거예요. 평상시 예수님은 하나님들어 아버지 아버지 했는데 이 순간만큼은 하나님들어 아버지라고 하지 않고 죄인을 대표해서 하나님이여 하나님이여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하고 십자가에 달리셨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죄인의 신분으로 인류의 죄를 뒤집어 씌우고 죽는 입장이신지라 주님이 하나님이 예면할 수밖에, 하나님 아버지가 예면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예면당하셨죠. 그리고 예면당하시고 16절에 보니까 자,
개들이 나를 에워쌌으며.
개들이 나를 에워싸. 이 개들이 누굽니까? 이 개들은요, 몰각한 목자들이에요. 이사야 56장에 나와요. 개들이 나를 에워싸. 이사야 56장 보세요. 그 파수꾼들은 소경이요 다 무지하며 벙어리개라 능히 짓지 못하며 꿈꾸는 자요 누운 자요 잠자기를 좋아하는 자니 이 개들은 탐욕이 심하여 족한 줄을 알지 못하는 자요 그들은 몰각한 목자들이라. 몰각한 목자들이라. 이 개들은 몰각한 목자들이라. 시편에서 개들이 나를 뭐라 에워쌌으며 서기관과 바리새인들 당시 랍비라고 했던 스승들 말이야. 지도자라고 했던 자들 말이야. 그들이 개들이에요. 개들이 나를 에워쌌으며 악한 무리가 나를 둘러 내 수족을 찔렀나이다. 찔렀잖아요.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못 박으소서 수족을 찔렀나이다. 예수님의 수, 손수, 발족자, 손과 발에 못을 대못을 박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이마에 가시면류관 쓰시고 십자가에 달리셨잖아요. 바로 시편 전체가 예수 그리스도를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몰라. 그리고 시편의 글과 그 다음에 모세의 글과 선지자의 글에 나를 가리킨 말이라. 그러면 선지자의 글에 어디? 대표적으로 다 있어. 그러면 이사야 53장 같은 경우는 그가 찔림은 우리 허물을 인하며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으면 우리가 평안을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모든 선지자의 글에 다 예수 그리스도를 이야기하고 있다니까. 율법 뭐예요? 율법은 모세 율법이 뭡니까? 모세 오경 속에 다 들었잖아요. 창세기에 창조 사역을 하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 그거 없이는 창조된 것이 없더라. 예? 레위기서 전부 다 제사법. 그리고 성막 다 누구를 이야기했습니까? 성막에 물두멍, 십자가에 염소 잡아가지고 제사장들이 손 씻고, 예? 성소 들어가고 지성소 들어가잖아요. 성소에 들어가면 뭐가 있습니까? 촛대 있잖아요. 예? 밝은 빛이 되시는, 그리고 세상에 빛이 되시는 촛대, 그리스도를 상징하죠. 떡상 있잖아요. 떡상, 생명의 떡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지 않습니까? 예? 그 다음에 향단, 기도의 향을 늘 드렸지 않았습니까? 365일 일평생 영원토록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실 분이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 아닙니까? 그 다음에 지성소 들어가면 법궤가 있잖아요. 법궤는 예수를 상징해요. 법궤 안에 뭐가 들었지요? 법이 들었지요. 율법이 들었지요. 그래서 법궤 들여다보면 바로 죽는 거예요. 예? 거의 아론의 쌍난 지팡이 들었지요. 만나 오멜 들었었죠. 만나 오멜. 애굽에서 광야길을 걸으면서 만나가 내렸잖아요. 생명의 떡을 상징하는 것이잖아요. 너희가 만나를 먹었어도 죽었거니와 내 살과 내 피를 먹고 마시는 자는 영생하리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만나를 빗대어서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시은좌에다 피뿌림을 했잖아요. 시은좌에다 피뿌림을 해야만이 제사장이 제사를 받는 거고 백성들이 제사를 받지 않습니까? 생명이 피에 있으므로 피가 죄를 속하느니라. 레위기 16장 21절 아닌가요? 피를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모세 오경의 율법에 예수 그리스도를 이야기했고, 선지자의 글에 예수를 이야기했고, 시편의 글에 예수를 이야기했고, 전무후무한 지혜를 가지고 계신 분이 누구? 솔로몬이지만 솔로몬의 전무후무한 지혜는 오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그림자죠. 거기에 지혜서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지혜의 근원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야기해주고 있지 않습니까? 모두 다 예수 그리스도를 이야기하고 있다 이거야. 그러니까 어떤 성경을 봤든지 성경을 통해서 그리스도를 발견했느냐, 그리고 그리스도를 믿었느냐, 그리고 그리스도를 통해서 네가 거듭났느냐, 그걸 주님이 묻고 계시는 거예요. 거듭나면은 하늘 생명책에 기록이 되는 거고, 거듭이 안 나면 하늘 생명책에 기록이 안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하늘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어디 빠져? 불못에 떨어진다. 그거예요. 불못, 불유황불, 지옥불에 떨어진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의 성함이, 그렇다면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의 이름이 하늘 생명책에 기록이 됐냐 안 됐냐, 이걸 확인해야 되지 않겠어요? 성경을 통독을 100독을 하고 200독을 하면 뭐해? 하늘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된 것을 확인하지 못하면은 100독을 하고 500독을 해도 지옥 가는 거고, 정식적으로 정독을 통해서 단 한 독만 했다 한다 하더라도 성경 하나님의 생명책에 내 이름이 기록된 것을 발견하면은 천국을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 통독이 매우 말씀이 없는 시대에 통독한다고 하는 것은 대단히 소중하고 중요한 일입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고 하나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산다고 하였기 때문에 성경 통독 중요하지만은 100번을 하고 1000번을 했어도 생명책에 내 이름이 기록되지 못한다고, 기록된 것을 발견하지 못하면은 멸망을 받고 불못으로 떨어지는 거고, 생명책에 내 이름이 기록된 것을 안다고 한다면은 천국으로 가게 되는 것인데, 어떻게 생명책에 기록된 것을 알 수가 있느냐? 그걸 한번 물어보겠다. 그걸 우리 윤이아부터 한번 이야기해 보시겠습니까? 윤이아는 하늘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된 사람만 불못에 떨어지지 않고 천국 간다는데, 어떻게 해서 하늘 생명책에 내 이름이 기록된 것을 알 수 있을까요?
그거 비가 있다던데.
네?
그 비, 그 비.
네? 비?
어, 막 마음 비였나?
무슨 비?
어쨌든 그 막 돌 비 그거 있어.
아, 돌비, 신비. 돌비, 신비는, 돌비, 신비는 마음 심자, 마음에다가 생명의 말씀을 새기란 얘기고, 돌비는 돌에다가 새겨진 율법을 이야기하고 있는 건데, 내가 말하고 있는 것은 하늘 그 돌비 신비와 돌비와 신비를 떠나서 하늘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된 것을 알아야 되겠는데, 본인이 우리 윤희아가 하늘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된 것을 어떻게 알 수가 있겠냐 이 말이에요.
몰라, 그걸 믿으면.
믿는 걸로.
어.
아, 좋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하나님의 피로 우리 죄가 씻어졌다는 것을 믿음.
그걸 믿음으로 기록된 걸 안다. 오케이. 그 다음에 어떻게 알 수가 있을까요?
가봐야 할 것 같아요.
가봐야 알 건다. 가봐야 알 것 같으면은 가보기 전에 우리가 가서 기록이 안 됐으면 지옥으로 떨어지고, 가보기 전에 미리 알아둬야지, 가봐야 알 것 같아 하면은 가서 기록이 안 됐으면 지옥으로 떨어지고, 다행히 기록됐으면 천국 가야 되겠지만은 가봐가지고 확인했을 때 기록이 안 돼, 너 안 됐구나 해가지고 지옥으로 떨어지면은 그때는 기회가 두 번 다시 주어지지 않으니까 가봐야 알 것 같아 하면 안 되죠. 이 땅에서 살아생전에 발견을 확실하게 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그러면 여기는 가봐야 알 것 같다. 그렇게 대답했고. 그다음 어떻게 알 것 같습니까?
성경에 기록되어 있잖아요. 에베소서도 있고 골로새서도 있고.
아니, 그건 이제 주관적으로 에베소도 있고 골로새도 다 있습니다. 그렇게 하지 말고, 그걸 풀어서 이야기해 보십시오.
집어서요?
어떻게 기록되어 알 수 있을까요? 제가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laughs> 호적부에 우리가 거듭나면 거듭나왔다고 했잖아요.
예. 예.
죄와 허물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다 다 했는데 우리가 거듭났을 때 우리가 영적으로 거듭나는 거는 우리가 스스로 태어난 게 아니라 우리 부모가 우리를 낳아주셔서 하느님 아버지께서 저희를 영적으로 낳아주셨어요.
예.
그러면 제가 한 게 아니라 아버지께서 낳아주셨기 때문에 그걸 기록을 해놓았지 제가 그걸 나중에 뭐 보여주세요 보여주세요 안 해도 기록해놓은 사실을 믿음으로 성경에서 말씀대로.
오케이. 결론적으로 이제 믿음으로 우리 이제 윤희가 말했던 믿음으로 그리고 우리 제임스가 말했던 대로 뭐 피를 믿음으로 그 말은 다 맞는 말이고 그걸 종합적으로 이제 우리 에스더라가 이야기했는데 맞습니다. 뭔 말이냐면은 여러분의 이름이 동사무소의 호적에 기록 호적 처분에 여러분의 이름이 기록이 된 이유는 여러분의 부모가 여러분을 낳았기 때문에 기록한 거 아니겠어요? 근데 나는 기록했는지 됐는지도 몰라. 근데 호적처분에 내 이름을 띄워보니까 내 이름이 기록돼 있어. 나 낳자마자 부모님이 엄마 아빠가 가가지고 호적에 내 이름을 기록해 줌으로 인해서 내가 대한민국 시민이고 또 캐나다의 국민이고 그러듯이 부모가 기록했던 것처럼 거듭나는 것도 내가 나는 것이 아니고 주님이 거듭나게 했다라고 베드로전서에 말하고 있지요. 거듭나게 했다라고 했지요.
아멘.
내가 나는 게 아니죠. 주님이 우리와 함께 죽고 주님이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거듭나게 하사라고 하는 말씀을 찾아봤지요. 거듭나게 하사. 그러면 주님이 거듭 우리를 낳았어. 우리 주님이 우리 부모님이죠. 주님이 우리를 낳았으면 부모님이 알아서 거듭나는 순간에 우리 이름을 하늘 생명책에 기록을 하는 거죠. 우리는 그걸 믿음으로 우리 부모님이 육신적인 부모님이 나 태어날 때 호적처분에 기록했는지 안 했는지 나는 몰라. 나는 어렸을 때 못 봤어. 어린이 뭐 알겠냐고 몰라. 그런데 커서 확인해 보니까 아, 어머님이 기록했기 때문에 내 이름이 호적처분에 기록이 됐던 것처럼 영적으로 거듭나는 것도 우리의 영적 부모가 주께서 우리의 이름을 기록을 했단 말이야. 그럼 그걸 뭘로 받아들여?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거죠.
내가 어렸을 때 내 이름이 호적에 기록이 됐는지 안 됐는지는 모르는데 그때는 믿음으로 10살 때쯤, 9살 때, 한 5살 때쯤 너 기록됐니? 저는 몰라요. 그냥 나는 믿어요. 우리 엄마가 내 이름 기록했을 거예요 하고 믿는 수밖에 없는 거죠. 확인하기 전까지는요. 마찬가지예요. 하늘나라 가서 내가 확인하기 전까지는 믿음으로 받아들일 수밖에 없어요. 아, 내가 거듭났으면 나를 거듭나게 하신 내 부모가, 영적 부모가 주님이 내 이름을 기록해 놓으셨을 것이다 라고 하는 믿는 믿음이죠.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여러분이 그 믿음으로 여러분의 이름이 하늘 생명책에 기록된 줄로 믿습니다. 그걸 믿는다면 여러분들은 불호수에, 불못에 떨어질 이유가 없는 것이죠. 할렐루야.